아, 예, 이것도 그날 같은 날 같은 이제 조금 다른 강의 슬라 다른 시간에 강의했던 내용인데 어, 비슷한 주제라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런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일형 당뇨병 치료제가 있는데 그게 그 옛날 치료법은 삼십 퍼센트 정도 치료를 해요. 근데 새로운 치료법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 치료할 수 있는 그 향상된 치료제죠. 근데 그것이 진짜 향상됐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, 우리는 연구를 통해서. 근데 이제 일형 당뇨병이 있고 이형 당뇨병이 있는데 그 일형, 이형 당뇨병 그냥 혼합해서 그냥 그 enroll한 거예요. 딱 일형만 한 게 아니라. 그렇다고 칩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만약에 ideal하게는 일형 당뇨병 환자 이백 명, 이백 명 총 사백 명을 가지고 그 이제 옛날 치료법이랑 새 치료법을 해가지고 해- 어, 치료하게 되면 어, odds비가 일 점 구구 이렇게 해서 이제 통계를 유의할 뿐 아니라 약 두 배 가까이 odds비가 일 점 구가 되도록 이제 유의하게 나타나죠. 근데 이제 만약에 어떤 실수에 의해서 또는 이제 뭐 대충 하다 보니까 일형 당뇨병 환자 백 명, 아, 이백 명, 이형 당뇨병 환자 이백 명을 각각 이렇게 모집한 거예요. 섞여버렸어요. 그러면 어, 옛날 치료법에 비해서 새 치료법은 요만큼 좋아졌는데 이형 당뇨법에 대해서는 새로운 치료법이 효과가 없어요. 비슷비슷해요, 양쪽이 다. 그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P값을 계산해 보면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작아져 버립니다. 그리고 odds비도 일 점 사로 확 떨어지게 되고, 즉 일형, 이형 당뇨 환자가 섞여 있다 그러면 N수는 늘어났지만 오히려 그 오염돼 버리는 거예요. 정말 효과 있는 그 population이 들어가야 되는데 효과 없는 population이 들어가서 그 노이즈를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. 자연스러운 현상이죠. 근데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아, N수가 늘으면 무조건 좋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, 사람들 사이에서는. 근데 N수가 좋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. 예를, 실제 예를 들어 볼게요. 한국, 미국 뭐 다양한 나라들끼리 모아가지고 연구를 한다 그러면 N수가 막 늘어날 거 아닙니까? 근데 그 다양한 연구기관과 하다 보면 언어 소통의 문제, 검사 장비가 다르고 연구에 대해서 이해하는 차이가 다르고 환자들도 설명도 잘 해준 병원이 있는가 하면 설명 안 해주는 병원도 있고 막 이런 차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어떤 문제 생기느냐? 실제 예를 들어 볼게요. 어, TOPCAT trial이라고 했습니다. 이거 엔이제이엠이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논문이에요. 그래서 육 개국을 육 개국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육 개국의 결과가 P값이 영 점 일사, hazard ratio 영 점 팔구로 통계적으로 의미 없게 나와버립니다. 그걸 잘 분석해 보니까 육 개국 중에서 네 개의 나라는 이렇게 하니까 영 점 팔이, P값 영 점 영이육이 나오는데 러시아와 조지아 이 두 군데는 이벤트가 적게 나왔어요.
잘은 모르죠. 러시아와 조지아가 실제 이벤트가 적었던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뭐 follow-up이 제대로 안 되고 뭐 연구자들이 그렇게 그렇게 애착을 가지지 않고 이런 등등을 해가지고 결국 이벤트가 적게 나와버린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럼 뭐 전체적으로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렇습니다. 이제 어, multicenter trial을 많이 하죠. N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장점도 있고 이게 이 약이 뭐 한국에만 좋은 게 아니라 한국, 미국, 일본, 중국 사람 다 좋은 약이다는 일반화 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FDA 같은 하려고 하면 한 나라에서 나온 갖고는 잘 FDA 통과를 못 해요. 여러 나라에서 나온 그런 약들만 통과하는 그런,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. 일부 센터가 이해를 하지 못하고 관리가 안 된다면 결과적으로는 노이즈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망칩니다. 그래서 잘 해야죠. N수가 증가된다고 한 좋은 게 아니라 잘 해야죠. 거기서 여기서 또 하나 더 유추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우리가 빅데이터가 되고 데이터가 많아지면 좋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. 노이즈가 낀 자료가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전체 결과를 망가뜨립니다. 편향을 일으키죠. 이게 아닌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N수가 증가한다는 게 다 좋은 게 아니라 N수가 어떤 N이 증가하느냐, 정확하게 잘 측정되고 편향이 없고 무작위 샘플이 잘 된, 그리고 측정이 정확하게 된 그런 그 follow-up이 좀 로스가 없으면서 그런 좋은 자료들이 잘 모아져야 진짜 유효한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게 된다. 이런 교훈도 또 더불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